아유, 참나. 내가 들고 간다니까.
알겠어.
놓으세요.
아직까진 빵이야.
아니, 사람 들어오라고 한 거 아니야.
왜? 그럼 왜?
이게 핸드폰에 지금 용량이 없어.
그럼 그래가지고 이거 매일 보려고?
핸드폰에 용량이 없어서, 아니, 저장을 하려 그래도 저장을 할 수가 없잖아.
응.
그래가지고 엄마가, 야, 이거 진짜 크다.
응.
그치?
응. 와, 바로 옆에 있는 것 같아.
얘 이제 바람 와 돌아가지. 천천히 돌아가지. 천천히 돌아가네. 이게 좀 바람이 아직 아니야.
돼간다.
바람이 세게 아니, 아빠가 시계 보고 있어.
아, 지금 몇 시야? 아빠! 지금 몇 시야?
아니야매. 유리가 있어? 알았어, 알았어.
잘 봐봐. 잘 살펴봐봐.
어, 알았어, 알았어.
5시 18분.
그러면
아, 알았어, 알았어.
아직 10분 남았어. 일로 와.
어. 나 진짜 사진 찍고 싶은 데가 하나 있는데.
사진 찍고 싶은데 엄마가 다 찍어놓고.
뷰 좋아서.
흔들지 마, 어지러워.
응.
나봐, 이제. 저쪽도 봐야지.
저건 뭘까?
어? 저거 스키장 옥상 알펜시아 같아. 가깝잖아. <laughs> 이거 빼도 되겠다, 여기 지금. 까마귀 날아다녀, 까마귀. 몇 시야, 지금?
가자.
뭐?
응.
어, 엄마.
30분.
나 그거 좋아.
와, 날씨도 오늘 바람 안 불어서 다행이다.
여기 딱 찍어봐.
바람 안 불어서 너무 다행이다.
1시간
야, 저거 놓치면 우리 내려가려고 하면 죽는다.
어, 뛰어내려가야지. 굴러 내려가야지.
<laughs>
<laughs> 놓치면 굴러 내려가야지. 팔 안 잡아도 돼, 이해준?
여기 틱 있어. 나 방금 틱 봤어.
응, 괜찮아. 이따가. 오, 저 뒤에 구름 멋지다. 예준아, 엄마 손 잡으면 자꾸 흔들려. 이쪽 팔 잡아, 차라리. 이리 와. 왼쪽으로.
네잎클로버.
아니야.
와, 저기 좀 봐.
와, 지금 가자, 이제 다시.
가자.
아빠 시간 놓칠 것 같아.
여기서 보는 view가 죽여.
빨리 가자.
그러니까 여기를 올라오지.
엄마, 엄마.
응?
저기 찍어.
어디? 좋았어.
지. 유주야.
확 넘기지 말라니까.
안 돼, 너 혼자 가면. 아, 잃어버린다, 너를. 우리 거꾸로 간다. 유주야, 뛰지 마. 우리 안 간다.
오, 이게 진짠데? 어? 와, 진짜 멋지다. 여기 한 번도 안 와봤잖아.
뒤에 올라와, 빨리.
어, 가. 와, 나봐.
실시간 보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.
어, 비공개야.
응?
비공개라고. 그거 엄마 요새 이거 잘 못하잖아.
그래서 직접 찾아봐야 해? 직접 찾아봐야 해? 그래서?
엄마가 요새 잘 찍지도 못하고 지금 코로나 때문에 자꾸 흔들지 말고. 이야, 멋지네.
뷰 진짜.
또 넷이 같이 찍고 가자.